옆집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학교 다닐 때 가끔 중학교 때도 그렇고 초등학교 때도 그렇고 그 분실 시-, 사고가 반에서 한 번씩 일어났었거든요. 그때 제가 가져가지 않았어도 이거 누가 가져갔어? 뭐 가져간 사람 뭐, 뭐 책상 위에 올라가서 손 들고 서 있어 이럴 때 그 분위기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안 가져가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 왠지 꼭 내가 가져간 것 같은 그런 기분, 나일까봐 내가 더 무서운 거야. <laughs> 그런 기분 혹시 여러분들도 느껴본 적 있으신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저는 그럴 때 와, 내가 안 가져갔는데 왜 이렇게 큰 공포가 있는지 몰랐었는데, 물론 그 근본적인 원인은 다른 곳에 있다 하더라도 그 습관적으로 엄마들이 집에서 말을 할 때, 음, 막 예를 들어서 엄마가 외출해서 들어왔는데 집이 어질러져 있어. 그러면 엄마 막 일하고 와서 피곤하잖아요. 그러면 막 치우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거 누가 그랬어? 오늘, 아, 없애야 될 말이 우리가 입에서 저도 그렇고 혹시 이 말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는 오늘부터 이 말을 안 하는 걸로 음, 하면 어떨까 해서 오늘은 이거 누가 그랬어? <laughs> 여기에 대해서 어. 이거 누가 그랬어는 참 무서운 말이거든요. 아기 때 한 두 돌 전에 아이들한테나 뭐 이럴 때는 어, 이거 누가 그랬지? 막 이러면 나, 난 아무 생각 없이 그런 말이 내 입에 붙어 있는 거야. 그러면 아이들이 막 웃으면서 엄마 내가 내가 뭔지도 모르고 <laughs> 자기가 그랬다고 막, 어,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이럴 때는 괜찮은데 조금만 더 크면 어, 이거 누가 그랬어 할 때 자기가 그랬어도 말 안 하거나 아니면 그랬다는 거에 공포가 질려 있거나 이런 애들이 이제 생기기 마련이지, 이 말을 계속 하다 보면. 왜냐면 책임 전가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무서운 거야. 자기는 이걸 잘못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게 뭘까 하고 만져본 거고, 어, 놀다가 자기는 놀다가 그냥 일어난 것 뿐인데 거기에 이제 책이 막 널려져 있을 뿐이고 막 이런 건데, 그 아이들은 엄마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철저하게 뭔가를 계산해서 행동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그때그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 때문에 거기에 뒤에 딸려오는 감정까지는 다 책임지지는 않죠. 그래서 이거 누가 그랬어 이러면 아, 그때서야 저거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잘못했나 봐로 가져가니까 그냥 우리가 이거 누가 그랬어 라는 말보다는 아, 막 어, 이거 이렇게 해서 뭐 하려고 그랬어 라고 물어본다든가, 뭐 저희는 아들 둘 키웠으니까 화장지를 사서 왔었는데 제가 이제 피곤해서 잠을 자니까 아들 둘이서 화장지로 막 이렇게 거실에 다 풀어놨더라고요. 어, 그런 것도 있고 좀 이렇게 창의적인 일들이 간혹 일어나긴 하죠. 엄마는 이해 못하지만 아이들한테는 재미나 놀이나 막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 직장 다니는 엄마나 아이를 많이 키우는 엄마나 이제 조금 자기한테 버거운 일이 일어났을 때 이거 누가 그랬어 하고 책임 전가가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아, 그냥 나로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감정을. 아, 나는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저렇게 지저분하게 쓰면 너무 화가 나더라. 그러니까 누구 탓이 아니라 내 감정이 이럴 때 너무 화가 난다고 얘기하는 것도 괜찮고, 그래서 아니면 아이 누가 그랬는지를 알면 왜 우리가 떠보는 말을 자기도 모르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어, 우리 아이들 학교 다닐 때 보면 엄마들이 알고 있으면서, 제 옆에 있던 엄마가 그랬었어요. 알고 있거든? 아이가 학원에 안 간지를. 왜냐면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었으니까. 근데 너 학원 갔다 왔어? 하고 이렇게 떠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 학원에서 전화 왔는데 너 학원 안 왔다더라. 어디에서 뭐 했니? 라고 물어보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거짓말을 조장하는, 거짓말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분위기 자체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음, 이거 누가 그랬어 라고 애한테 이렇게 책임을 전가하기보다는 음, 다음에는 이렇게나 아니면 이렇게 엄마 이런 게 좋더라 이렇게나 아니면 너무 화가 나서 이제 감정 주체가 안 되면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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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상황이 너무 화가 나 라고 내 스스로 내 감정에 이제 화를 내도 괜찮겠죠. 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